자, 요거를 잘 말을 해주고 싶다. 상처들을 안 받게. 특히나 남자분들이 맥을 못 쳐요. 쉽게 말하면 다리를 우리가 지탱을 하잖아요. 그게 힘이 쫙 빠져버리니까 자꾸 무너져 내리는 거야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23년 하반기에 조심해야 되는 띠, 쪽박 나는 띠, 어떤 띠가 좀 있을까요?
쪽박 나는 띠라니까 또 그렇다.
왜요?
이걸 보시고 또 막 사람들이 막 이래버릴까봐 내 띠는 쪽박이래. 아 그래서 안 됐어 이럴까봐 그냥 조심해야 되더라고. <laughs> 여기 삼촌이 잘못했네. <laughs> 그건 뱀띠, 두 번째는 용띠, 또 이제 굳이 뽑자면 말띠, 요렇게 세 가지.
띠.
뱀띠 같은 경우는 근데 그냥 보면은 올 한해 뭐 아무런 큰 변화는 없어요, 사실상. 근데 옆에서 구설 시비가 많이 돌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멘탈이 나가서 흔들려 버린다 그래. 아무리 구설 시비가 돌아도 내가 멘탈 탁 잡고 있으면 흔들릴 일이 없는데 내가 흔들리는 순간 끝이거든. 대부분 다른 띠보다 구설 시비가 많이 돌아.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내 이름이 자꾸 남이 오르락내리락 거리고 내가 조금만 액션을 취해도 과하게 포장이 돼버리고. 근데 그럴 때는 또 사람을 안 만날 수도 없잖아. 딱 해야 될 거 두 마디 할 거 한 마디만 하세요.
줄여라.
뱀띠들도 머리가 똑똑하고 회전이 되게 빨리 돌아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뭘 하면 내가 아는 소리를 조금 뱉은 그런 게 있어. 근데 그거는 남들이 봤을 때 부정적으로 보잖아. 그게 구설 시비가 돌아버려요. 그러다 보면 똑똑한 건 인정해. 대신에 조금만 줄이자는 거지.
용띠분들은 좀 뭘 조심해야 되는지.
용띠 중에서도 특히나 남자분들이 맥을 못 쳐요. 맥을 못 친다는 건 남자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잖아. 쉽게 말하면 다리를 우리가 지탱을 하잖아요. 그게 힘이 쫙 빠져버리니까 자꾸 무너져 내리는 거야. 그러니까 다 다운이 돼버리는 애가 돼. 특히나 용띠 같은 경우는 건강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그리고 상복 입을 일이 많이 생긴다 그래요.
상복.
가족들도 입을 수 있으니 본인 자신 또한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 돼요. 나는 아니겠지라는 가는 데는 순서 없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건강관리만 좀 잘해주시면 괜찮아요. 특히 용띠 남자분들. 그리고 우리 용띠 남자에서도 60세 그때 되면은 또 한 번에 우리 남자들이 어느 순간 50대에 꺾이고 60대에 꺾이고 그 10단위로 좀 꺾이잖아요. 근데 60대에 우리 아버님들이 더 기력이 많이 떨어져. 왜 그러면 내 쓰는 위치가 점점 없어지는 것 같고 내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옆에서 가족들 한마디가 가장 중요한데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용띠들은 자존심이 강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또 안 그런 척 이러고 있다. 속은 다 썩어 문드러가지.
그럼 다음으로 말띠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말띠. 자, 요거를 잘 말을 해주고 싶다. 상처들을 안 받게. 말띠들은 신경이 예민해요. 또 용띠처럼 자기 주장도 강하고 자존심 떼고 고집이 세다 보니까 남의 말을 안 들으려 그래. 내 말이 무조건 맞아. 그러다 보니까 무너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
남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아서.
제발 좀 귀 좀 열었으면 좋겠어. 왜 그런지 몰라. <laughs> 내 주변만 봐도 그러더라고. 다 아니라는데 자긴 맞대. 그럼 자기 눈으로 확인을 했어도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래도 맞대. 쓰잘데기 없는 고집 피우는 거거든. 올해뿐만이 아니야. 온 세월들을 보면은 그걸 못 버려요. 그러다 보면 내년에 가서도 또 나온다. 조심해야 될 띠 말띠, 후년에도 말띠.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좀만 바꿔주면 돼요. 앞에만 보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틀어서만 봐도 다른 부분이 보이잖아.
방금 말씀해주신 세 가지 띠 중에
뽑지 말자. <laughs> 뽑지 말자. 그냥 조심하는 걸로 하자. 왜 그래? <laughs>